네, 반갑습니다. 광협보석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 대표 박현철입니다. 근생님께서 지금 몇 달 동안 해가지고 갖고 있다가 이제 조금 살짝 내놓으시네요. 근데 이제 작은 건데 다이아가 몇 개 보입니다. 아주 질이 좋은 다이아 갖고 계시네요. 축하드리고, 오, 야, 자, 이거 보세요. 아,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 상품성이 있는 좋은 다이아예요. 투명도 약간 그런데 보세요. 이건 다이아 맞아요. 네, 이건 다이아 완벽하게 들어온 거예요. 전체적으로 닫혔어요. 축하드리고, 요거는 81캐럿인데 핑크 다이아예요. 오, 이거 커팅해 놓으면 이쁠 거예요. 보세요. 다 약간 여기서 그거 한데 이런 거는 조금 커버가 되는 거예요. 갈아가지고 하면 100% 갈아가지고 100% 하면 다이아. 이건 다이아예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81캐럿? 예, 그렇게 하고 이쪽에 있는 건 내가 봐도 다 다이아가 많다고 그랬죠. 예, 역시 초창기에 뭔가 기회를 초창기에 갔던 이건 다이아예요. 예, 요것도 다이아입니다. 69캐럿, 69캐럿. 예, 거의 같이 있었던 그 정도. 60 몇 캐럿짜리 형태로 많이 나오네요. 이때만 해도, 예, 그지? 이거는 의심이 되는데요. 잠깐 봅시다. 예, 아니에요. 100% 아니에요. 그렇지. 이건 아니에요. 자, 이거는 다이아가 아니고, 다이아가 아닙니다. 자, 이것도 다이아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사파이어 코런덤이에요. 코런덤이에요. 이건 사파이어 코런덤이에요. 예, 코런덤. 이거는 지금 녹색 계열이고, 예, 이것도 다이아가 아니네요. 자, 이거는, 예, 그렇지. 자, 이거는 다이아 맞아요. 자, 질이 좋은 다이아가 하나 또 나왔네요. 핑크 다이아입니다. 얘는 좀 아주 재미있는, 자, 핑크 다이아인데 한번 볼까요? 또 이렇게, 와우, 좋네요. 색깔도 좋고 작아네요. 잠깐, 잠깐, 잠깐. 이게 뭔가 잘못됐네. 31캐럿, 31캐럿. 자, 이건 상당히 좀, 이거 뭐 참 좋은 다이아, 이건 다이아가 맞는데요. 자, 한번 봅시다. 자, 봅시다.
이거는 약간 가볍긴 하지만 그래도 다이아 들어갈 것 같은데 의외네요. 의외네. 잠깐만. 이건 조금 특이한데. 아니, 이거는 억지로 올라가는 값이고. 자, 이게 자기 값이거든. 8. 그런 돈까지는 되는데 이건 다이아로 하기가 힘들어요. 조금 가볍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부드럽고 좋거든. 너무 부드럽고 좋은데. 이건 좀 이때까지 하고 조금 다른 종자네요. 다른 종자네요. 아, 다이아가 아니네요. 다이아가 아니에요. 들어가지네. 강옥이네요. 네. 아쉽지만 질이 좋아요. 요건 따로 분류하세요. 이건 거의 다이아 사우 같기도 하고 거의 다이아 사우의 분류로 해놔야 할 것 같아요. 얘는 조금 다르네요. 다이아 사우의 분류를 해야 되는 게 맞겠어요. 상당히 질이 좋아요. 자, 요거는 다이아예요. 자, 또 오늘 질이 좋은 다이아 또 하나 나온 핑크 다이아 계열이에요. 오, 핑크 다이아 계열이 하나 또 나왔어요. 이게 약간 연한 옐로우 같기도 하지만 이거 핑크 색깔이 나는. 자, 오, 이거 투명도도 좋아요. 94지짜리가 하나 나왔네요. 94지입니다. 자, 이건 다이아 맞아요. 자, 보세요. 짜자잔, 디리릭-딕. 바로 올라가죠. 이렇게 누가 봐도 다이아. 누가 봐도 다이아. 어? 그렇죠. 누가 봐도 다이아. 자, 다이아. 다이아 가십시다. 누가 봐도 다이아. 그래야죠. 이건 상당히 상품의 질이 좋은 핑크 다이아 요새. 예, 아주 이쁘죠. 굉장히 좋은 거. 자, 45카랏. 네, 45카랏입니다. 이건 상당히 괜찮아요. 45카랏짜리. 예, 이건 옥이에요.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옥이에요. 자, 이건데 질이 좋은 옥이에요. 요런 게 요 지역에 있는 건 옥이라 하더라도 질이 좋은 옥이에요. 그래서 아주 이런 거는 보시면 질이 좋아요. 자, 요 녀석은 다이아 같은데, 아, 다이아 맞는데 조금 가볍네요. 약간 가벼운데 그래도 다이아 같은데, 예, 그래도 다이아인데 잠깐. 좋습니다. 아, 이게 다이아 맞네요. 자, 이거 몇 캐럿? 40캐럿. 40캐럿인데 나름대로 이건 다이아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고요. 얘도 아니고요. 얘도 아니에요. 옥이에요. 옥이에요. 얘도 옥이에요. 이것도 옥이네요. 아, 잠깐. 예, 다이아 아니에요. 옥이에요. 잠깐만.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라. 아, 얘는 살짝 올라오는데, 야, 얘는 조금 걸쳐 있다. 지금 보니까 딱 9에서 9.2 정도 걸쳐 있어요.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이건 안 올라가죠. 이거는 넣기가 힘들다. 이거는 다이아 사우 정도로 해야 돼. 얘는 다이아 사우. 이건 아쉽지만 다이아 사우. 이건 거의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그렇고, 자, 이게 있는 거는 좀 다를 것 같네요. 자, 한번 봅시다. 옥 같은 다이아냐, 다이아 같은 옥이냐, 그 레벨이네요. 이건 옥이네요. 옥. 이것도 옥이네요. 옥. 이것도 옥 같은데, 이것도 옥이네요. 옥. 이거는 경도 조금 높은데, 자, 예, 이것도 옥이겠네요. 이것도 옥입니다. 야, 이것도 옥인데, 네, 옥. 자, 옥. 이거는 다이아 같은데, 잠깐만. 이쪽은 아닌 것 같아. 이쪽은 왠지 요리 만지면 다이아인데 이쪽은 보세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잠깐만. 아, 이거는 조금 긴가민가한데. 자, 다이아가 하나 나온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맞아 보임. 밀도도 좀 맞는데 한 번 더 재차 확인. 아, 이쪽은 또 아니네요. 아, 이쪽은 아니네. 그러니까 얘는 들어가지네. 얘도 아니네. 이건 다이아가 아님.
네.
가벼워요. 확실히 다이아가 아니면 가벼워요. 다이아가 아니면 가벼워요. 신기해요. 어떻게, 아, 이것도 옥이에요. 가벼워, 이렇게. 가벼워요. 옥 같은 다이아, 다이아 같은 옥. 이것도 안 올라가네. 아이고, 귀엽네. 색깔은 이쁜데.
네.
완전 공룡 새끼 얼굴을 하고 있네. 그죠?
네.
신기하게. 어찌 이렇게 옥입니다. 옥이에요. 아하, 이것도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옥이네. 옥이에요. 옥. 이건 단단한데. 옥입니다. 옥이고요. 옥이고요. 이것도 옥. 이 왜 이리 딱딱해? 잠깐만. 옥인데 왜 이리 딱딱하냐고. 이건 불에 구웠다는 뜻이에요. 맞네요. 불에 구웠네. melting 됐네, 얘는. 이것도 마찬가지 옥이에요. 자, 여기까지 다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 아까 한 개만 다이아였나?
예, 예, 예.
그거 한 개 빼고는 싹 다 옥이에요. 자, 옥 같은 다이아와 다이아 같은 옥이 돼 있죠. 자, 여기 있는 거는 모조리 다 옥입니다. 아, 공룡 새끼 얼굴 모양 해 있는 것도 있고 좀 이뻐.
예.
그래도 굉장히 이쁜 옥이에요.
아,
이거는 보석 가치가 있는 것이니까 나중에 이제 조금 우리가 그거 등급 내릴 때 좋습니다.
네네네.
여기 있는 거는, 자, 여기 있는 거는 다 옥이에요. 똑같이. 다이아가 될 뻔했던 코런덤도 있고 사파이어 색깔도 질은 좋아요.
네.
예, 다 준보석 정도로 그렇게 데려가요. 이상 광협보석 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 앵두금 성분보석 대표 박현철이었습니다. 아유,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